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2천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모하비 더 마스터 추천 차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 날짜는 2025년 6월 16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170대의 모하비 더 마스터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4륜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입니다. 20년 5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9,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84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99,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2% 나오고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lid와 리어 패널 단순 교환 총 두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휠기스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실내 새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디지털 계기판 장착되어 있습니다. 99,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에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2명이 앉을 수 있는 6인승 차량입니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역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21년식의 99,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4륜 구동의 마스터 등급의 차량, 판매 금액은 2,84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4륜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입니다. 19년 10월에 등록되어 있는 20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5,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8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95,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2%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역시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95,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선루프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또한 휠기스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20년식의 95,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판매 금액은 2,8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4륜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입니다. 21년 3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0만 킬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3,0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0만 킬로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5% 나오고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clears throat> 10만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네, 앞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뒷좌석도 역시 깨끗하고요. 트렁크 공간 역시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20-30% 정도 남아있고요. 휠기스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1년식에 10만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3,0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4륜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입니다. 20년 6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5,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3,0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95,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3% 나오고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뒷도어와 뒤쪽 쿼터 패널, 리어 휀다 단순 교환 총 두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뒷도어와 쿼터 패널 단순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휠기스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관 색상과 같은 블랙 휠로 변경해 놨고요. 실내 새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 장착되어 있고요. 95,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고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시스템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21년식의 95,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4륜 구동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 판매 금액은 3,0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4륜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입니다. 20년 4월에 등록되어 있는 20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1만 킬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3,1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1만 킬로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7% 나오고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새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디지털 계기판 장착되어 있습니다. 11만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시스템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역시 잘 작동되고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뒤쪽 2열 시트에는 안드로이드 모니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작동도 잘 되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0년식에 11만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화이트 바디에 실내 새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4륜 구동에 실내 옵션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모니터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 판매 금액은 3,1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2천만원대에서 구매할 수 있는 모하비 더 마스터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